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척에 있는 또 하나의 숨은 비경, 한국의 그랜드 캐니언이라는 곳, 바로 미인폭포를 추천합니다. 미인폭포는 강원도 삼척시 도계읍에서 태백시 방향으로 38번 국도를 따라 통리재를 넘으면서 좌측으로 427번 지방도로가 이어지는데, 이 도로를 잠시 따라가다 보면 여래사 미인폭포의 이정표가 나오는데, 이곳에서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도로를 건너 왼쪽 아래 협곡 길을 따라 내려가시면 됩니다. 탐방 시간은 폭포에서 머무는 시간을 제외하고 천천히 걸어서 왕복 40분 정도 소요되며 입장료는 현재 무료입니다. 입구에서 20m가량 내려오면 전망대를 만날 수 있는데, 이곳에서는 통리협곡의 끝자락과 하이원 추추파크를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이 하이원 추추파크는 국내 최고 높은 곳에 있는 최초의 철도 체험형 리조트입니다. 계속 야자 매트가 깔린 산책로를 조금 더 내려오면 여래사 사찰의 이정표가 나오는데, 예전에는 폭포를 가려면 이 사찰의 경내를 지나가야 했는데 이때 환경유지 비용으로 1인당 1,000원씩 받았지만 지금은 여래사를 피해서 탐방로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곳에서 폭포까지는 150m이며 시원한 폭포 소리를 들으면서 탐방로를 따라 내려가면 됩니다. 이 탐방로는 야자매트가 깔려있지만 경사가 급한 내리막 구간이 있고 미끄러울 수 있어 중간중간에 미끄럼을 주의하려는 문구가 보입니다. 따라서 이곳을 탐방할 때 신발은 편한 운동화 또는 등산화가 좋을 것 같습니다. 내려가는 길 중간에 피아노 폭포라고 하는 작은 폭포도 만날 수 있는데 규모는 크지 않지만 흘러 내려오는 물줄기가 피아노 건반을 연상시킨다고 해서 지어진 이름으로 이름처럼 앙증맞게 보여집니다. 폭포로 가는 길에 거대한 절벽의 협곡이 이어지는데 한국판 그랜드 캐니언이라 불리는 미인폭포 주변의 협곡은 중생대 백악기에 퇴적된 역암층으로 신생대 초의 심한 단층 작용 속에서 강물에 침식돼 270m 깊이로 패어 내려갔습니다. 협곡의 전체적인 색조가 붉은색을 띠는데 이것은 퇴적암들이 강물 속에 쌓이는 것이 아니라 건조한 기후 조건으로 공기 중에서 노출된 채 산화되었기 때문으로 주로 굵은 자갈로 된 역암과 모래로 이루어진 사암, 진흙으로 굳은 이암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해발 700m 안팎의 고산지대에 위치하고 있어 안개나 구름이 끼는 날이 많으며 이때 경치가 더욱 아름답고 신비합니다. 탐방로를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 잠시 폭포를 볼 수 있는 포인트가 몇 군데 나오는데 이곳에 나무 숲 사이로 보이는 웅장한 폭포와 함께 폭포 아래 푸른빛의 물빛을 보면서 신비감과 기대감으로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특히 붉은 빛깔의 암벽으로 이루어진 통리협곡은 마치 미국의 그랜드 캐니언과 비슷한 분위기를 지니고 있어 한국의 그랜드 캐니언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참을 걸어 내려오면 마침내 미인폭포 앞에 다다르게 됩니다. 삼척 미인폭포는 삼척시 도계읍 신포리에 위치한 높이 50m의 폭포로 심포협곡 가운데 오십천의 최상류이자 백두대간 오봉산과 백병산이 만나는 지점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폭포는 다른 지역의 폭포와는 다른 풍경으로 거대한 통리협곡은 과거 공룡이 살았던 1억 년 전 중생대에 쌓인 퇴적암이라고 하며 물빛이 에메랄드, 하늘빛, 코발트 비취, 옥빛 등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러한 색을 띠고 있는 이유는 물속에 석회질 성분이 녹아있기 때문에 푸른빛이 돕니다. 전설에 의하면 미인폭포 동북편 고원지대 및 폭포 위의 계곡의 고금을 통하여 미인 출생지역으로 승천을 앞둔 못속의 용이 어느 날 높은 터에 사는 미녀가 이곳에 목욕하러 온 모습을 보고 절세미녀에 반하여 백년가약을 맺어달라고 애원하였으나 미녀는 이를 거절하고 높은 터로 돌아갔습니다. 못속의 용은 미녀를 잊지 못하고 그리워하다 승천하면서 산을 가르고 물길을 바꾸어 미녀의 형상을 한 폭포를 만들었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 미폭포라 합니다. 폭포의 물색이 옥색인 이유는 용이 미녀를 그리워하며 흘렸던 눈물이 승천 후에도 마르지 않아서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래쪽 바위 구석구석 폭포수가 흘러가는 모습이 신비롭게 보이기도 하고 또 폭포수 앞에서는 인증샷을 찍기 위해 줄을 서는 진풍경도 볼 수 있습니다. 이 폭포수는 오십천 물길이 되는데 물길이 50번 굽이 돌아 흐르기 때문에 오십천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삼척미인폭포 탐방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